저는 사십팔 년생으로 만으로 에, 일흔여섯입니다.
음.
강재원입니다. 어,
자, 여러분들 박수로, 예, 예, 조금 더 앞으로 나오세요.
부천 삽니다. 부천. 부천에. 그 제가 몸이 안 좋은 거는 어디가 안 좋았냐 그러면, 어, 신장이 안 좋았거든요.
음.
왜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 점 오였어요. 일 점 오를 한 십 년간 계속 유지했습니다. 그 순천 향병원에서 더 나빠지지 않게 어떻게 할 수가 있을 대로 해보겠다고. 신장을 한번 나빠지면은 좋아지는 애는 없다. 절대 좋아진다. 신장은 나빠지면 좋아지는 게 없어요. 여기 신장 나빠가지고 옛날에 그 배호, 제가 좋아하는 가수인데 그 양반이 젊은 나이에 서른 몇 생각 죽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참 그, 근심이 많았죠. 근데 이 맨발 걷기 하고, 아, 육 개월 만에, 육 개월 만에 그 대학병원, 순천향병원 거기서 일 점 공, 크레아티닌 숫자가 일 점 공으로 이제 거의 안정권에 올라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, 그 생각지도 않았죠. 그, 그게 신장 수치가 좋아질 거라는 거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의사가 벌떡 일어났어요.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갑자기 고함을 으악 지르더니 내가 의사 생활했지만 이런 경우는 이 처음이다 그러면서 그렇게 그냥 놀랍게 그렇게 하시더라고.
오.
그래서, 예, 예.
자, 여러분들 박수로, 예, 예.
그래서 거기서 진짜 느끼고 먹던 약이 이게 두 알씩 먹거든요. 근데 한 약은 이제 안 먹어도 된다 그리고 약 하나만, 그 반알만 또 쪼개가지고 반 개를 좀 먹고 육 개월 후에 다시 한번 보십시다. 그래가지고 그, 그걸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신장이 좋아지니까 이 소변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어, 완전히 이거 좋아졌어요.
음.
뭐 이게 붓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붓기가 다 없어져 버렸어요.
음.
어, 그 육 개월 만에 조, 그 검사를 했으니까 그렇게 나오는데 그 한 삼, 사 개월 있으니까 몸이 붓기가 다 빠지고 아, 좋더라고요. 그 지금은, 예, 지금은 아주 <laughs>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얼굴이 깨끗해, 깨끗하시네. 음.
<laughs> 예, 예.
음.
이게 그 작년에 사월 달에 대모산에서 대모산 가가지고 그 맨발 걷기가 뭔가 알려고 갔다가 예, 회장님이 이제 그 만나고 그 말씀도 잠깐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긴 이야기를 못 해가지고 잠깐 말씀만 드리고 오고 오늘 두 번째 이제 어, 바로 뵀습니다.
음. 예, 예.
<laughs>
그, 그럼 그 이후에 맨발을 하루에 얼마나 하셨어요?
하루에 보통 그 많이는 못했어요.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사이.
두 시간에 세 시간.
예, 두 시간, 세 시간 사이.
어, 어, 어.
그 전에는 하루에 세 번 했어요. 한 시간씩, 한 시간씩, 한 시간, 세 번 했는데 어, 세 번 하다 보니까 그 생활에 여러 가지 불편한 것이 좀 생겼어요.
어, 어,
그래서 두 번으로 줄여가지고 지금은 두 번 줄여가지고 그 아침 저녁으로 이제 하는데 <laughs> 그게 합쳐가지고 에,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.
음,
그리고 요즘은 이제 세 시간을 조금 넘기고 이제 있습니다.
음, 음,
그러니까 이게 환하게도 작년에 왔었는데 이 아미사 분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요들송을 막 부르기를 처음에 누군지 몰랐어요. 근데 이제 그 아시는 분이 한번 있어가지고 이제 물어보니까 아, 아, 아미사님들이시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내용을 알았거든요. 그리고 오늘도 왔는데 아미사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예. 그래 아미사님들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
음.
<laughs> 저도 그렇게 좀 그 완전히 이제 되기를 그렇게 이제 바라고 있습니다. <laughs>
어, 맨발을 어디서 주로 하셨어요?
아, 맨발은 예, 예, 한화에도 작년에 많이 왔어요. 여기도 오고 그 다음에 그 인천에 가가지고 그 신연수역에 깔려 있는 칠백 미터짜리 그 황토길 있어요.
어, 황토길에.
예, 예.
어,
거기서 그 다음에 많이 했고 나머지는 이제 그 우리 동네 그, 어, 거마산이라고 있거든요.
음,
거마산.
음,
거마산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계속 했었어요.
음, 음,
지금도 그 거기는 어, 가까우니까 자주 갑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여기 환하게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 바닷물이 찰 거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따뜻하네요.
음.
방금 해보니까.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앞으로 계속 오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. 예.
자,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아, 축하드립니다.
예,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리고 지금 저기 옆에서 보니까 뭐 얼굴이 뭐 완전히 그냥 너무 투명해, 투명하고 그러니까 지금 몸 안에 아무런 염증이 없으신 거예요. 염증이 없으시고 그리고 이 연세 뭐 그냥 어, 자세도 바르시고 다 이게 맨발 걷기가 가져오는 기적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신장이 안 좋으면은 어, 노폐물을 걸러내지를 못하니까 몸이 막 퉁퉁 붓고 그러거든요. 근데 지금 완전히 날렵하시잖아요. 그리고 의사가 아까 벌떡 일어날 정도로 신장이 나빠지면은 복원되는, 재생되는 기-, 일이 거의 없다. 이렇게 다 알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완전히 지금 치유의 길로 지금 들어서신 그런 지금 상황이고요. 그래서 신장이 안 좋으시더라도, 어, 설령 투석을 받으시더라도 맨발을 하셔야 됩니다. 맨발을 하시면은, 어, 전에 그 인천에 그분도 인천이네. 인천에 저기 황토길을 걸으시면서, 어, 하, 저기 저, 어, 투석을 일주일에 네 번씩 했는데 황토길 삼, 삼 주를 걷고 그거를 투석 횟수를 줄였다고 그랬어요. 지금 이제 다시 제가 궁금한데 어떻게 지금 됐는지, 어, 나중에 우리 이정학 저, 저 지회장님이 한번 확인 좀 해주시면 되겠다. 예.
예, 그리고
예?
아주 건강하다.
예.
어, 그래요. 예.
그리고 여기 저 카톡 그 삼 분방에 작년부터 계속 그 듣고 있습니다. 좋은 소식 많이 부탁합니다.
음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그래요. 예, 예, 축하드립니다. 네네, 감사합니다.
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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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정말 반갑습니다.
예, 예, 예.
자, 이제 아미사들 앞으로 나오.